할머니께서 들려주시는 성경이야기 426번째. 모르드개와 에스더. 아하수에로 왕은 왕후 와스디에게 향한 화가 가라앉자 와스디가 행한 일과 자기가 내린 조서에 대해 곰곰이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때 왕의 신하가 이렇게 말했지요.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름다운 처녀를 찾아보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왕께서 전국 각 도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아름다운 처녀들을 모두 수산궁으로 불러오게 하고 그들을 궁녀 담당 내시인 헤게에게 맡겨 그들의 몸을 아름답게 가꾸게 한 후 왕께서 제일 마음에 드는 여자를 와스디 대신 왕후로 삼으십시오. 왕은 이 말을 기쁘게 받아들여 즉시 실행하도록 했지요. 그때 수산성에 모르드개라는 유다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베냐민 지파 사람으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의 여호야긴 왕과 백성을 예루살렘에서 포로로 잡아갈 때 모르드개도 함께 잡혀갔어요. 그에게는 하닷사라고도 부르고 에스더라고도 하는 사촌이 있었는데 용모가 곱고 아름다운 처녀였어요. 그 부모가 죽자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자기 딸처럼 키워왔지요. 왕의 명령이 발표되자 많은 처녀들이 수산성에 모여들었고 이때 에스더도 그들과 함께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궁녀 담당 내시 헤게의 지시를 받았어요. 헤게는 에스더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즉시 그녀에게 화장품과 좋은 음식을 주었으며 왕궁에서 뽑은 7 궁녀를 에스더에게 주어 시중 들게 하고 그들을 가장 좋은 별궁으로 옮겼지요.
에스더는 자기가 유다 사람이라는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는데 이것은 모르드개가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단단히 일러놓았기 때문이지요. 모르드개는 날마다 후궁 뜰 앞을 왔다 갔다 하며 에스더가 어떻게 지내는지 또 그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지 알아보려고 했어요. 처녀들이 아하수에로 왕 앞에 나아갈 때에는 1년 동안 몸 치장을 하는데 6개월 동안은 몰약 기름을 몸에 바르고 나머지 6개월 동안은 향품과 화장품으로 몸을 아름답게 가꾸었지요. 그 기간이 끝나면 차례대로 한 사람씩 왕 앞에 나아갔고 처녀가 후궁에서 왕궁으로 갈 때는 그녀가 원하는 의복과 장식물을 얼마든지 주었어요. 마침내 모르드개의 사촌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갈 차례가 되었고 에스더는 궁녀 담당 내시 헤개가 지시한 것 외에는 다른 것으로 치장하지 않았으나 그녀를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었지요.
호산나 높은 곳에서 호산나.
왕은 다른 여자들보다 에스더를 더욱 좋아하고 사랑하여 그녀에게 면류관을 씌우고 와스디 대신 왕후로 삼았어요. 왕은 에스더를 위해 큰 잔치를 베풀고 모든 대신들과 신하들을 초대하고 그 날을 임시 공휴일로 정했고 각 도에 왕이 선물을 보냈지요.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하나님 아버지, 모르드개와 에스더 같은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게 하심 감사합니다. 하나님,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믿음을 저희들에게도 허락해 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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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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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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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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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호산나 높이 외치세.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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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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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호산나 호산나.